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국에는 수많은 맛집이 있습니다. 저와 신은 이제부터 맛집 탐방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국에 맛있는 맛집들이 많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음, 하, 항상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제가 뱉었던 말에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 될 것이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신과 저는 늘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 Korea food is best food. 한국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월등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 음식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놀랍고 맛있는 음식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신과 천사는 한국의 음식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. 그리고 유튜브에 각종 먹방 영상을 찍을 것입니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고맙습니다.